바이오, 용맹한 타격, 각성, 자극, 점화, 미아즈마 버스트, 고통의 불길, 생명력 흡수, 에테르 순환, 바하무트 빙의, 루인가, 루인가, 루인가 셋, 트라이디제스터 루인가, 아콰 루인가, 데스플레어, 신속마, 셰플, 전염, 뭐야 저거 늦게 와서 안 먹었고 고통의 불길, 미아즈마 버스트, 미아즈라, 블리자라!
석궁 들어갔어요. 아, 맞아. 자기가 아니지. 미쳤나봐.
블리자라! <laughs> 루인나, 바무트빙이, 루인, 루인, 카, 카카카, 루인가, 미아즈마, 바이오, 데플, 루인, 루인, 바이오라, 루인나, 각성, 루인나, 루인나, 에테르순환, 아유,
한 팔이에요. 니냐님, 니냐님, 니냐님 한 팔.
오! 오!
어?
공발로 살았고요. 미아즈마,
살아서 안 맞을 것 같았어요.
뭐시기, 미아즈마 머스트, 루인, 루인, 바이오라, 미아즈마, 바이오, 루인나, 트라이디제스터, 전염, 바무트빙이, 신속마, 루인가, 데플, 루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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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즈마, 대기난도질, 바이오, 루인나, 루인나. 아, 이걸 계속 루인나만 쓰잖아. 루인나. 자극, 각성, 루인나, 에테르순환, 미아즈마 버스트, 루인, 미아즈마,
루인나.
한 팔
안돼, 안돼.
바이오,
나와요.
안돼, 저 아파요!
바이오라, 미아즈마 버스트, 루인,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깜빡하고 불기로 안 켰어요.
루인,
걱정 마요. 파우스트 나오면 다시 킬 거예요.
미아즈마, 바이오, 야, 미아즈, 바이오라, 바, 미아즈마, 바이오, 미아즈마 버스트, 바하무트 빙이, 루인가,
마.
미애님 피하세요.
루인가,
아, 맞아요.
트라이디제스터 루인가, 아콰 루인가, 바하무트 베스플레어 뭐시기냐, 신속마, 채플, 아, 나 타겟팅 안 돼 있어. 루인나. 루인나. 점마. 각성. 루인나. 에테르 순환. 미아즈마 버스트. 루인나. 대기난 도지. 루인나. 루인나.
예신님 질타 넣었어요?
용맹한 사격. 미아즈마.
형님 뭘 맞으신 거죠?
아이오.
타박상이요.
미아즈마 버스트.
네?
고통의 물길.
어, 아, 질타 넣는다고 뒤로 못 갔어요.
마부트빙이 루인가. 루인가.
도, 돌징 저한테.
뭐 잘하셨습니다. 좋아요.
아이오라.
하지만 질타를 넣었으니 괜찮아요.
루인가.
네.
데스플레어. 루인나.
괜찮아요.
미아즈마. 아이오. 대기난 도질. 루인나. 루인나. 루인나.
빼고 갈게요.
루인나. 신성마. 셰플. 바이오라. 미아즈마. 바이오. 각 자극.
아, 뭐 안 맞았어, 전혀.
각성. 모시기. 에테르 순환. 사이즈에스터 전염. 안 맞았고. 좆됐고. 고통의 불길. 대기난 조직.
<laughs>
<laughs> 미아즈라. 어, 탱커님 전염 안 맞았어요.
저한테 말하셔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맞아.
재생자 친구는 움직이지 않아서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맞아, 전혀 안 맞았어. 전혀 안 맞았어요.
미아즈마.
진정하세요.
바이오.
부택님에게 문의하세요.
루인나.
하하하.
루인나.
엉엉엉엉.
바이오라.
양팔이요.
루인나. 대기난 도질.
양팔이라고. 아이, 죽는 줄 알았네.
루인나.
이제 돌아가, 돌아가.
루인나.
여기.
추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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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종. 루인나.
기아님 안녕.
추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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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종. 바이오라.
<laughs> 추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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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종.
마, 미아즈마.
<laughs> 아, 저 기분 알, 알 것 같아.
바이오.
리밋이요, 리밋이요, 리밋이요.
리밋 쓸게요.
풀.
그냥 근딜리밋.
네.
limit, 발전, 대상자 limit.
어, 저 징, 징, 저 징 피하세요.
루인나.
저 징 피하세요.
루인나.
끝났어요.
됐어요.
하네요.
됐다.
limit 따위 필요가 없겠다.
고!
<laughs>
에테르 순환.
어, 마술사 수호자.
맨날 또
수호자 반지 진짜 비스 맞는데 늘 있어.
마술사 저 있어요.
저 제일 먼저 샀어. 첫 주에 샀어.
진짜 외길 인생은 템 따위 보지 않고 나갑니다.
어, 맛이 명중 괜찮은데?
<laughs>
칠 나왔어. 실화니?
끝났다, 먹었다.
근데